근데 작가님, 근데 예전에 저희 갤러리세인에서 개인전 하실 때 얘기를 매일 다르게 얘기했잖아요.
이게 그때도 다 얘기했죠.
근데 정말 정말 놀랐던 게 작가님이 천재라는 게 사람 올 때마다 같은 작품을 두고 다른 서사를 계속 얘기하는 거야. 저는 아, 그렇죠.
같은 얘기죠. 근데 같은 얘기인데 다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아침에 같은 아침인데 계속 다른 아침을 얘기하는 거지. 다르죠. 근데 저는 저거 하나를 기억하고 싶어서 똑같이 설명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잖아.
음.
계속 다르게 얘기하니까. 다른 아침을. 그런 느낌이었는데, 예, 예.
그게 실존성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 자체가 지금은 잘 안 보이죠. 이게 어떤 하나의 스타일에 매몰되기 시작하면 거기에 사람이 그 틀에 자기 몸을 맞춰 들어가고 자기 생각도 맞춰 들어가는데 저는 그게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
음,
제 생각이 변하니까
음.
삶의 태도도 변하고 그림도 변해야 되고, 근데 그 시시각각 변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림이라는 게 완성된 형태라는 게 있는데 하루의 삶이 이렇게 완성되듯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니, 그렇다면 지금, 지난번 갤러리 SP 개인전 할 때 소설을 쓰셨잖아요. 단편. 그리고 거기에 서사에 또 맞는 이렇게 또 회화가 들어갔잖아요.
네.
그러면 어쩌면 완성된 작품은 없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작품은 완성된 작품이 있어요.
완성돼야 돼요? 있어요?
예. 완성돼야 되죠.
왜요?
왜냐면 그러니까 모든 걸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과정 하나하나가 완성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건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런 의미에서 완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네. 그 작가님의 그 완성이, 저는 한 캠퍼스에 굳이 완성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소설을 쓰는 것처럼.
근데
그러면 작품이 그림 책자처럼 아니면 우리의 조선시대 화첩처럼 쫙 펼쳐지면 시간성이 들어가잖아요, 지금. 지금 여기는 시간성 개입이 어려운 거죠, 회화는. 근데, 그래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예.
돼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흔적을 남기고 그 위에 레이어를 쌓는다는 그 방식이, 예.
예. 당연히 그건 시간성이죠, 그거는.
근데 그게 그림이 갖고 있는 서사나 아니면 그림으로 표현하려고 하는 어떤 감정적인 영역의 어떤 변화나 이런 것들과 맞물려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도 그렇고 제가 느끼기에도 그렇고 아니면 관객이 느끼기에도 그렇고 되게 깊은 심부까지 와닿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이 그림이 주는 느낌이.
그게 저한테는 어떤 그림이 어떤 하나의 딱 다른 단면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총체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그림은.
그렇죠.
그래서 어떤 총체성이 하나의 화면에 담길 때 오는 그 느낌은 엄청 기묘하고 복잡하거든요.
예, 예. 음,
저는 그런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거죠. 그게 성공적일 때가 있고, 어떤 인물들도 그런 게 성공적으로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좋아하고, 예.
음,
이게 어떤 표정의 인물이다 이런 게 아니고 여기에 뭔가 엄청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는 어떤 표정인데 라고 느낄 때 좋은 그림이 된 거죠.
음.
제가 그런 그림을 그린 거죠.
작가님, 그러고 보면 어떻게 보면 완결성을 추구하는 가는 길이네. 작업에 있어서. 회화에 대한 되게 집요함 아니면 좋은 작가, 좋은 작업을 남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예, 맞아요. 예, 예.
갇혀있네.
그게 제일
예.
원대하고 큰 꿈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처음 느껴요.
아유, 맨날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근데 확 들었지. 왜냐하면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어떻게 보면 다 사람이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고 또 개인의 서사를 또 풀어가는 작품 볼 때도 되게 객관적일 수는 없잖아요.
음.
바라보는 사람의 감정이라든지 여러 상황에 따라서 그림이 보여지니까. 작가분은 똑같이 동일하게 그동안 얘기했을지언정 저는 그동안에 그렇게 안 보였던 부분이 지금 이제 얘기를 하면서 좀 보여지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이 갖는 욕심을 훨씬 넘어서는 엄청나게 큰 욕심을 가진 작가인 거죠.
음, 음, 네, 그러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아예
음.
저를 좀 대하는 게 항상 힘드셨던 것 같아요.
맞아.